오피스 그리고 폴라리스AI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의도 승부사입니다. 오늘 좋은 상승이 나왔지만 윗꼬리 달면서 좀 내려오는 모습을 보였는데 앞으로의 주가의 전략 움직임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폴라리스오피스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기존의 저점 쌍바닥을 만들고 나서 이때 급등이 나왔죠. 이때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바로 올라가진 않을 거고 따라가지 말고 눌릴 때 천천히 분할 타점을 잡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AI 부분에서 이제 여러 가지 사물에 대해서 생성형 AI 부분과 함께 클라우드 서비스 부분까지 같이 생성형 AI 모델이 이제 테슬라 이슈로 인해서 이날 급등이 나왔고, 제가 살짝 눌림목 조정을 받는다면 당연히 그때가 매수에 좋은 찬스라고 보고 대응해보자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틀 동안 살짝 눌림을 받고 나서 5일선을 지켜주면서 오늘 10%의 상승이 나왔다가 좀 상승폭을 반납하면서 마감을 했죠. 저는 이제 잭슨황 엔비디아 AI 반도체 부분에 수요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엔비디아 급등을 했죠. 자, 그러면서 AI 반도체 부분에서 AI 소프트웨어까지 이 분위기가 확산되는 분위기입니다. 다만 기존에 이제 저항이었던 6,000원 언저리 부분을 오늘도 돌파를 못하고 좀 내려앉았죠. 이 6,000원 부분에 시원한 돌파를 해야지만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일단 거래량이 계속 없었어요. 6월 달부터는 크게 거래량이 없다가 최근 들어서 거래량들이 좀 나오면서 다시 한번 반등의 상승을 노리고 있죠. 어떻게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앞전 물량에 대한 소화들을 좀 하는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윗꼬리 달면서 물량 소화를 하면서 점점 이제 상승에 대한 흐름을 가져가는 거죠. 자, 네이버 사우디와 AI 분야 협력, 아랍어 기반 LLM 구축한다. 이렇게 오늘 이슈가 나왔죠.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얘기할 거예요. 네이버가 사우디와 한다는 AI 부분에 협력을 하는 부분인데 폴라리스 오피스는 무슨 영향을 받나 얘기하는데, 네이버가 이제 진행하고 있는 초언어 거대 모델 하이퍼클로버 X라고 하죠. 이 부분에 네이버와 오랜 기간 동안 파트너 사이입니다. 네, 폴라리스 오피스가. 그래서 이 하이퍼클로버의 기본의 초기 개발 부분부터 해서 지금까지 계속 파트너를 맡고 있고, 또 시스템 부분에서도 같이 협업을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죠. 자, 네이버가 사우디아라비아 데이터 인공지능청, SDAIA와 손잡고 아랍어 기반 거대 언어 모델의 개발에 나서기 때문에 요거에 따라서 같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따라 네이버와 사우디 데이터 인공지능청은 이제 AI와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로봇 분야에 폭넓게 협력하기로 했죠. 자, 네이버는 이번 협약과 관련해 디지털 트윈에 이어서 AI 분야도 사우디아라비아의 대표적 기술 파트너로서 행보를 이어가겠다고 강조를 했죠. 네이버가 AI 분야의 중동 시장에 박차를 가하는 행보로 풀이가 되죠. 네이버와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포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협업을 해왔어요. 그러면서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뿐만 아니라 엔비디아 그리고 MS, 애플, 테슬라 많은 대기업들과 협업을 하고 있죠. 기존의 5월달 그리고 올 초 1월달에도 큰 상승이 나왔던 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기업들과 협업에 대한 이슈 이 부분이 나오면서 크게 상승을 했고, 이거에 따라서 또 실적도 그대로 상승을 하면서 큰 상승을 보였죠. 자, 그러고 나서 AI 클라우드 쪽 부분에 수급이 약해지면서 다시 한번 기존에 상승 나왔던 자리까지 내려온 이후에 지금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고서 상승의 모습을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는 AI 소프트웨어죠. AI 문서 시스템 부분을 맡고 있고 또 보안이랑 이런 부분도 갖고 있죠. 그리고 폴라리스AI 자회사 부분에서는 얘네들은 이제 LLM, A 인공지능 부분을 맡고 있고 또 폴라리스AI 파마가 있습니다. 또 인수한 여의 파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의료 AI 부분을 맡고 있어서 total AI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을 다 진행하죠. 대부분의 AI, 생성형 AI 부분의 기업들이 이 의료 AI까지 다 맡아서 진행을 하고 있죠. 자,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저점을 좀 다지면서 다시 한번 윗꼬리들을 계속 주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위에 이제 물량들을 소화하기 시작하는 단계되다. 저점에서 이제 다시 한번 시작되는 부분이고, 이제 다시 한번 생성형 AI 부분의 이슈가 다시 한번 계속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생성형 AI와 클라우드 부분에서 이 섹터들의 종목들을 잘 봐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폴라리스오피스 그리고 AI 부분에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 부분 알아보기 전에 공지사항이 있어서 공지사항 잠깐 말씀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숫자 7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분과 받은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문자를 아침 장 시작 전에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9월 10일 날 이렇게 7이라고 문자 쓰셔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서 다음 날인 9월 11일 무료 단기 종목입니다 라고 하면서 셀바스 헬스케어를 추천드렸죠. 미국 대선 해리스 수혜 섹터 및 의료 AI 관련주 모멘텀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매수가는 장 시작 전에 4,050원 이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뭐 애매하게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아니면 장 시작하고 나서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세요, 요런 게 아니고 정확하게 4,050원 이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날 셀바스 헬스케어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지금 차트 보면 아시겠지만 셀바스 헬스케어가 오늘 급등이 나와서 30% 이상에서 상한가에 딱 들어가서 잠겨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근데 오늘 시가가 4,015원에 시작을 했고 저가도 4,015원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4,050원 이하의 매수 대기를 걸어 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00% 다 매수 체결이 되셨겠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10% 이상의 수익을 챙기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은 제가 여기 이렇게 목표가로 당일 10% 이상 수익 시 매도하라고 말씀드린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분처럼 단기 대응이 가능한 종목을 장 시작 전에 100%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8178-9225로 이분처럼 이렇게 행운의 숫자 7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종목명과 매수가와 손절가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따라하시기에는 특별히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 문자 받아보시고 또 이렇게 수익이 나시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실 텐데, 그럼 그 기분 좋아진 상태로 제 영상에 다시 한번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채널 성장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제가 유튜버로서 성공하는데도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 받으시고 수익 내시고 나셔서 잊지 말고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제가 보내드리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당일 단기 종목들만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미수를 사용하시던가 신용을 써서 크게 매매하시지는 말고 그날그날 용돈벌이 아니면 어느 정도 좀 가족들과 외식벌이 정도라고 생각하시고 5에서 비중 10% 정도 아니면 더 작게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대응을 하신다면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자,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21선 위로 안착을 하려고 하는 모습인데 아직은 거래량이 좀 약해요. 거래량 수급이 좀 크게 들어 이슈가 나오면서 나와야지만 크게 상승하는 애이기 때문에 이 앞전처럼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앞전 물량들을 좀 소화하는 모습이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5일선이 위로 올라오면서 21선 부분에서 골든 크로스가 돼서 위로 이제 5,700원과 6,000원 부근 위로 자리를 잡게 되면은 다시 한번 좋은 상승, 이 앞전 물량도 한 번 더 소화하면서 움직일 거라고 예상되는데 다소간에 좀 등락은 있을 거예요. 지금 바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한번 살짝 더 눌렸다가 가는 게 어느 정도 물량 소화한 후에 움직이기가 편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눌렸다가 올라가게 되면 이제 6,000원 위로 자리를 잡게 되면은 다시 한번 요 7,000원 사이에서는 크게 요 물량들이 한 번에 돌파할 수 있는 물량들이기 때문에 한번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는 수급이 들어오면 세게 돌파하는 애이기 때문에 한번 이 5,000원대에서 충분히 공략해도 좋은 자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실적 여전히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깜짝 실적들을 계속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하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 더욱더 실적이 좋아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 또 협업 부분, 외국 대기업들과의 협업이 계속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듯이 사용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매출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이 부분 6,000원 부분 돌파하는가 한번 체크해 보면서 그 다음엔 7,000원 부분, 이 자리 돌파하면은 아마 요 앞전 물량들을 다시 한번 소화하기 시작하면서 더 큰 상승. 올 하반기에는 AI 반도체 부분과 함께 소프트웨어 그리고 클라우드 이 부분이 다시 한번 하반기 때 힘을 더 받을 것이라고 예상되기 때문에요. 지금 충분히 저점에 있을 때 천천히 분할로 대응해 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 좋은 타점, 포인트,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중요한 부분이죠. 근데 이 실시간 영상으로는 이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문자로 100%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8178-9222로 폴라리스오피스 폴라리스AI의 폴라라고 요 문자 보내주시면 타점 및 대응 전략, 정보 등을 실시간 챙겨드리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폴라리스AI 부분 보도록 할 텐데 지난번에도 같이 찝어드렸죠. 이때 급등 나온 날 요 부분 한번 요 부분 체크를 해봐서 급하게 하지 말고 눌림 줄 때 천천히 잡아가자라고 말씀드렸죠. 자, 폴라리스AI 같은 경우에는 2,500원 언저리 부근 요 부분 잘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거라고 예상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타점을 잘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2,500원 부근 선을 딱 그어보면 딱 그 부분 지지하면서 움직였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 아니 폴라리스AI 같은 경우는 오늘 16% 가까이 급등 나오고서 또 윗꼬리를 달았죠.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폴라리스AI가 훨씬 더 변동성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그리고 수급들이 크게 들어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 움직임 변동성이 좀 커요. 그 대신 그 부분 체크하시면서 지금 2,500원 잘 지지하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2,700원 이상 자리를 잡게 되면 다시 한번 3,000원을 돌파해서 기존에 앞전에 있던 고점의 물량들을 한번 소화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이 앞전에 고점에서 물량들이 좀 크게 터졌기 때문에 이 앞전에 있던 여기 이 자리에서 이 앞전 물량들을 좀 받았다면은 아마 한 번에 돌파하고서 한번 눌릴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저점 다지고 나서 다시 한번 큰 상승 나올 거라고 예상되고 있고, 폴라리스 AI와 폴라리스 오피스가 비슷한 흐름을 가져가기 때문에 이 부분 체크하면서 우리 기존에 2,500원대 타점 잡으신 분들 흐름 잘 보면서 대응 또 다음 영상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주식 투자의 목적은 부의 확장입니다. 여러분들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죠. 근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아야지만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죠. 어떤 종목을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계좌의 수익률은 크게 변화됩니다. 아, 저 종목을 살걸, 이런 종목, 아, 아쉬워. 그러고 나서 이따가 고점에 이제 아, 안 되겠다, 사자 라고 해서 고점에 진입해서 힘드셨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그게 바로 선택과 집중을 해서 우리가 미리 선점을 해야지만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 기회라는 것은 큰 수익을 낼 수 있죠. 집중 투자를 해야지 돈을 벌 수 있고요. 손실을 복구하고 수익으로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크게 상승할 우리 대박주를 발굴을 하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요 종목 선정의 기준에서는 첫 번째, 강력한 재료, 이슈를 보유하고 있는가. 자, 이 재료와 이슈가 연속성을 가져야지만 지속적, 연속적 상승이 이어질 수 있고요. 두 번째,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가. 자, 바로 강력한 재료와 이슈를 통해서 거래량이 지속 증가를 해야지만 더 큰 상승, 수급이 모이면서 더 큰 상승을 가져갈 수 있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네, 직전 고점에 대한 물량이 나오고서 그 다음에 돌파를 하면 바로 신고가로 가는 거죠. 신고가로 가야지만은 더 이상 큰 시세를 다시 한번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종목 선정의 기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HLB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그거를 1월 25일 날 미리 문자 주셔서 HLB 같은 경우에는 종가 또는 55,000원대, 와, 내가 55,000원대 알고 있었으면 진짜 대박 났을 텐데 많이 생각하시겠죠. 리보세라닙 간암 치료제 및 미국 FDA 승인 기대감에 이제 상승 랠리 시작되면서 직전 고점들을 돌파하면서 큰 수급들 들어오면서 큰 상승 130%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실리콘투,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3월 22일 날 미리 먼저 말씀을 드렸죠. 자, 종가 또는 11,500원 부근 여대 타이밍에서 말씀드렸고, 자, 직전에 고점 돌파하면서 신고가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모습에서 큰 상승, 계속 화장품의 폭발적인 매출 성장과 해외 시장 선점 이슈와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같이 이슈가 되면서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큰 이슈가 나왔죠. 그러면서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370%까지 상승이 나오는 큰 기염을 토했고요. 자, HD 현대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3월 13일 날 바로 종가 또는 15만원 이하에서 여러분들 최근 들어서 이제 AI 데이터 센터, 전기차, 반도체 등 이제 전력 설비난이 엄청나게 시작된 걸 알고 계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 그때 바로 미리 공략을 해서 바로 30만원대까지 단기간 신고가, 얘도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큰 상승이 나왔죠. 자, 그러면서 110%에 가까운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 들어서 영상에서도 공략 드리고서 지금 앞에 있던 영상들도 다 저점에서 공략을 한번 드렸었죠. 자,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최근 들어서 제가 6월 5일 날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여기 자리가 왔다라고 미리 말씀드렸던 이제 종목인데, 자, 영일만 가스 석유 개발 이슈뿐만 아니라 그룹사 이슈까지도 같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일주일 만에 50%가 넘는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이런 이슈들과 함께 또 재료와 수급 파악을 해서 그 3박자가 모두 맞아야지 이렇게 큰 시세를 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더 도와드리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아까 보셨던 100%에서 뭐 300%, 200%, 300% 다는 대박 종목, 그리고 단기간, 또 아까 포스코 인터내셔널처럼 단기간 뭐 10%, 20%, 30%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포착해서 문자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크게 수익날 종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 문자 받아보시고서 소액이라도 매수, 아니면 관심 종목이라도 넣어두시고, 아, 승부사가 추천한 종목 정말 잘 가네, 급등하네 느껴보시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수익 나는 거는 확인을 했어. 오케이. 그런데 지금 종목들이 물려서 자금이 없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기존에 보유하고 계시던 종목들, 힘든 종목들을 일부 비중을 줄여서 현금을 확보하시고 그 현금을 가지고 보내드리는 종목으로 수익을 채워가시면 되는데요. 영상들을 보시면 급등 나오는 거 다 보셨을 거예요. 대찬 상승, 급등 나올 종목들로 드릴 거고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릴 텐데 아주 간단합니다. 채널 영상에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8178-9225로 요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간단하죠? 010-8178-9225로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대박 문자 보내셔가지고 혜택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이상 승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